죄사랑 옆 사람하고 다정하게 인사합니다. 주님 주신 주님의 마음으로 사랑합니다. 내 마음으로는 아무도 사랑할 수가 없어요. 주님이 주님 주시는 주님의 마음으로 주님의 사랑을 주셔서 그 사랑을 내가 받아서 사랑을 공급하며 사는 그러한 주님의 음성을 듣고 사는 우리 아, 총신학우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드릴 제목은 언약과 복음서의 핵심 내용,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에베소서 구 장 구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비밀의 경륜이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에베소서 삼 장 구 절 말씀, 어, 십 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습니다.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서 정사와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하나님은 경륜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인간은 인간의 계획이라고 얘기하지만 하나님의 계획을 하나님의 경륜이다. 하나님의 경륜은 하늘나라에서 교회를 통해서 주님의, 우리의 몸이 머리가 예수님이고 또 지체인 몸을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정사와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로 다스리는 나라, 한마디로 요약하면 사상으로 사랑으로 섬기는 다스리는 나라를 세우는 것이 하늘에서, 하늘나라에서의 하나님의 경륜이라고 저는 이렇게 이 말씀을 해석합니다. 천국에서 교회의 사명은 무엇인가? 교회인 여러분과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다스리는 나라를 세우는 것. 이 사랑으로 나를 다스리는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이 땅에 교회를 세우시는 줄로 믿습니다. 교회는 예배당이 교회가 아니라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생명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주님의 생각과 마음으로 내가 주님의 말씀, 말이 영이요 생명이기 때문에 주님의 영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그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성품으로 살아가는 내 혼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그러한 삶을 사는 자를 교회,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생명으로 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어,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은 이 땅에서 교회만 세우신다. 이렇게 얘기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주님의 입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사는 교회를 세워서 썩지 않고 쇠하지 않고 더럽지 않는 하늘나라를 상속시키는 것이 하나님의 경륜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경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여러분과 나는 주님의 말씀을 듣고 사는, 내 양은 내 음성을 듣고 나를 따르는 자가 되어야 하기 때문에 우리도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말씀대로 주님의 생각과 마음으로 사는, 주님의 사랑으로 사는 복된 학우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경륜의 차원에서 본, 그럼 구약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반드시 이루시고야 말 언약을 세우셨어요. 그 언약 중에 대표적인 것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한번 제가 읽습니다. 내가 여자의 후손, 여자의 원수가 되게 하고 너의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창세기 삼 장 이십일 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입히시느니라. 어, 하나님은 범죄한 현장에서 여자의 후손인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서 마귀를 멸하시고 그 범죄 현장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먹고 하나님의 생명으로 살도록 하겠다고, 하나님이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약속이 원시 언약이라고도 하고 첫 번째 언약이라고도 하고 바로 복음이라고도 얘기합니다. 신명기 십팔 장 십오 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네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리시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이 모세가 한 말인데 바로 그 짝이 사도행전 삼 장 이십 절 이십삼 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십 절 제가 읽습니다. 또 주께서 너희를 위하여 예정하신 그리스도 곧 예수를 보내시리니. 이십삼 절 다 같이 읽습니다. 누구든지 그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 중에서 멸망받으리라 하였고. 여기서 그 선지자는 아까 신명기 십팔 장 십오 절에서 말씀하신 그 선지자는 누구인가? 바로 사도행전 삼 장 이십 절에서 예수 그리스도라고 이렇게 짝을 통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씨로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우리에게 완전한 삶을 살도록 해 주시겠다는 언약을 세우시고, 아브라함과 화의 언약을 세우시고, 또 이삭의 후손과 더불어는 영원한 언약을 세우시고, 야곱을 통해서 세워진 이스라엘에게 모세 두 번째 언약으로 다시 언약하십니다. 하나님은 저를 이렇게 유의 있게 봅니다. 신명기 육 장 육 절은 모세에게 주신 첫 언약이고, 출애굽 후 시내산에서 두 돌판을 주시면서 어, 주신 언약이 첫 언약, 십계명, 뭐 우리가 얘기하는 모세 율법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기원전 천사백육 년경에 사십 년 광야 생활을 끝나는 무렵 요단강을 팔 킬로미터 앞에 두고 하나님은 모세에게 두 번째 언약으로 맹세하신 내용이 바로 신명기 삼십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이십구 절서부터 이십이 구 장서부터 두 번째 언약이지만 핵심적인 내용은 신명기 삼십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삼십 장 육 절 말씀 다 함께 읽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너로 마음을 다하여 성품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 너로 생명을 얻게 할 것이요. 두 번째, 둘째 것 언약의 핵심 내용은 하나님께서 진리의 성령을 내게 보내셔서 우리 마음의 할례를 베푸셔서 하나님을 아는 마음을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원죄의 속성으로 태어난 모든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원죄의 속성, 마귀의 속성이 있기 때문에 그 마음을 할례를 받아야만 우리가 주님을 영접할 수가 있고 주님의 마음을 소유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에 할례를 하나님이 시켜주셔서 하나님을 아는 마음, 마음과 정성과 성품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도록 하시겠고, 그 사랑한다고 고백하면 하나님의 생명을 주신다는 언약이 바로 둘째 번 언약입니다. 그래서 그 마음 가운데서 예수님이 말씀하시겠다고 하신 언약이 두 번째 언약입니다. 성경 말씀을 한번 히브리서 십 장 구 절 말씀 제가 읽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구 절 말씀. 그 후에 말씀하시기를 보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으니 그 첫 것을 폐하시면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니라. 이 둘째 것이 무엇인가? 십 절 다 함께 읽습니다. 이 뜻을 쫓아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으니. 둘째 것, 두 번째 언약을 이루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십자가상에서 죽으시고 우리의 죄 문제를 대속의 언약을 이루시고 부활하고 승천하셔서 하늘나라 지성소에 가셔서 온전히 우리의 죄를 도말하시고 난 뒤에 오순절날 성령으로 우리 안에 임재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레미야서 삼십일 장을 보면 새 언약을 세우리라고 말씀합니다. 새 언약의 내용이 바로 삼십삼 절에 나와 있습니다. 한번 읽습니다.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다. 나의 법, 십계명, 하나님도 사랑하고 이웃도 사랑할 수밖에 없는 사랑하는 사랑의 마음, 사랑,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 속에, 우리 신비 속에, 마음판에, 돌판이 아니라 우리의 신비 속에 새겨주겠다는 거예요. 내가 새 영을 너희에게 주겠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의 경륜에서 본 구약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언약, 그 언약의 핵심 내용은 바로 한마디로 내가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리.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입에서 나오는 생명의 말씀을 먹고 주님의 사랑을 먹고 그 사랑을 베푸는 삶을 사는 교회된 삶을 살아야 한다 하는 것이 바로 구약에서 하나님이 주신 언약의 핵심 내용이 아닌가 저는 사료가 돼서 여러분에게 전합니다. 그 다음 어, 우리가 알고 있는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복음서, 하나님의 경륜에서 본 주님의 음성을 듣고 교회되어 살라고 하는 그 입장에서 본 사복음서의 핵심 내용은 어떠한 것인가? 첫 번째, 마태복음의 핵심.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 제가 읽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을 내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그들에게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명한 모든 것을 지키도록 가르쳐라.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 살라고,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가르침을 받고 예수님을 쫓아 사는 자가 되라고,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을 따르도록 가르치라는 것이 마태복음의 주요 경륜에서 본 주님의 음성을 들으라는 측면에서 본 핵심 내용이다.
두 번째, 마가복음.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 말씀. 또 가라사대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천하 만민으로 하여금 내 음성을 듣고 나를 따르도록 가르쳐라. 그리고 내 제자를 삼아라. 마가복음 십삼 장 십일 절 말씀 다 함께 읽습니다. 사람들이 너희를 끌어다가 넘겨줄 때 무슨 말을 할까 미리 염려치 말고 무슨 있든지 그 시에 너희에게 주시는 그 말을 하라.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요 성령이시니라. 이것이 바로 경륜의 입장에서 본 주님의 음성을 들으라는 마가복음의 또 내용입니다. 다음 누가복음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구 절 말씀 한번 제가 읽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을 입힐 때까지 이 성에 유하라 하시니라. 너희가 성령을 받기 전에는, 전까지는 내가 성령을 통해서 너희에게 말할 터이니 너희가 내 음성을 듣고 살 그때가 되기 전에는 떠나지 말라. 누가복음 십이 장 십이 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습니다. 마땅히 할 말을 성령이 곧 그때 너희에게 가르치시리라 하시니라. 누가복음의 핵심도 그 얘기입니다. 다음 어, 가장 중요한 요한복음의 핵심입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이십이 절 어, 앞서는 생략하고 뒤에 빨간 부분을 보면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더라. 주님의 마지막 말씀이, 요한복음의 마지막 말씀이 너는 나를 따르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 말씀, 그런 의미로 다시 한번 다 같이 읽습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저희를 알며 저희는 나를 따르며. 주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 영생의 말씀이에요. 이것이 또한 요한복음의 핵심 내용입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전체가 주님의 음성을 듣고 따르라는 말이에요. 주님의 음성, 주님의 마음, 하나님의 아가페 사랑, 그 사랑을, 사랑의 말씀을 먹고 그 사랑의 말씀, 그 사랑을 베풀면서 살고 그 베풀면서 사는 것이 영원한 천국에서 우리가 영원토록 해야 할, 교회를 통해서 다스려야 할 나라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얘기할 때 오해의 소지가 있기 때문에 어, 제가 이 말씀을 꼭 한번 전합니다. 주님의 음성을 들으라니까 아무아무개야 하고 주님이 육성으로 하는 소리를 사람들을 들으려고 하는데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주님의 마음을 듣는 거예요. 영이신 영을 듣는 거예요. 주님의 사랑과 마음을, 그 아가페 사랑을 주님을 보라는 얘기예요. 주님을 본다. 주님의 음성을 듣는다. 주님을 안다. 주님을 믿는다. 같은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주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그러면 어? 어디 가서 땅 사라. 어? 뭐 이렇게 하면 너한테 축복 준다. 그 얘기에 연관을 하는데 하나님은 그런 얘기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어요. 주님의 마음, 우리를 십자가상에서 죽기까지 사랑했던 주님의 마음을 내가 보고 날마다 우리는 주님을 보고 살아야 돼. 모세가 주님을 보여달라고 하니까 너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나지 않은 너는 나를 보면 죽는다고 뒷모습만 보여준 줄. 우리는 성령으로 거듭나서 이제 우리의 죄 문제를 예수님이 대속하셔서 하늘나라 지성소에서 우리의 죄를 다 대속하셨다는 그 말씀을 듣고 디베랴 강가에 주님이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그러면서 다 아는 얘기 묻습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통상은 배신한 베드로가 예수님께서 물어보니까 어? 그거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최종적으로 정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고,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만들어 주신다고 아까 신명기 삼십 장 육 절 말씀에서 할례를 시켜주고 주님의 마음을 네 마음에 주어서 네가 하나님을 사랑하도록 하나님이 만들어 주신다고 하나님이 맹세하셨기 때문에 그걸 베드로 사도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고 세 번 묻어요. 주여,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을 주님이 아십니다. 이 고백 후에 열흘 후에 오순절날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성령으로 거듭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예수 믿고 예수 구원받으면 성령을 받아야 해요. 그러나 그 절차는 반드시 디베랴 강가에 나타난 부활하신 예수님, 너는 세상이 어떤 유혹에 넘어진다 할지라도 너는 진정 하나님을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고, 네가 주님만을 위해서 일생을 바칠 수 있느냐고 반드시 물어볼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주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우리 총신학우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언약과 복음이 무엇인가? 주님의 생명으로 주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먹고 생명나무를 먹고 주님의 마음으로 주님을 보고 주님을 보는 거예요. 주님의 마음을 보는 거예요. 사랑하는 마음, 그 사랑하는 마음이 나에게 생명수처럼 이 도짝박 같은 내 마음속에, 굳은 마음속에 하나님의 생명수가 강물처럼 적셔 흘러넘칠 때 내가 주님의 마음으로 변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을 보고 주님의 마음을 보고 이렇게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가 깨닫게 될 때 나도 하나님의 사랑이 짝사랑이 되지 않고 나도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될 때 주님의 음성이 들려온다. 주님의 마음과 내 생명이 하나가 된다. 주님의 마음이 내 마음이 된다. 하나님의 말씀, 말이, 영이 바로 내 혼, 내 생각과 마음이 되어서 내가 삶 속에 그대로 주님의 뜻대로 움직이면서 산다. 그게 주님의 마음으로 산다. 주님의 아가페 사랑으로 산다. 그래서 하나님의 경륜에 입각한 핵심 내용은 원시 언약도, 아브라함에게 하신 언약도, 모세에게 주신 두 번째 언약도, 새 언약도 다 우리 안에서, 우리의 마음속에서 주님이 사랑의 말씀만 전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음성을 듣고 따르는 거예요. 그 사랑, 주님의 사랑을 받고 사랑을 나눠주고 공급할 때마다 주님의 한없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을 닮는, 주님을 닮는 주님의 마음이 내 마음속에 적혀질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 이것이 복음인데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아멘. 성경의 마지막 결론이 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마음을 보고 주님의 사랑을 내가 보고 그 사랑을 내가 받아서 그 사랑을 공급하면서 사는 우리 총신 학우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마음으로 주님을 보고 살며 주님의 세미한 주님의 마음을 보고 사는 복된 우리 학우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